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국카대표 김시욱.
현진아 딜러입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영상 찍고 있는데 BMW 520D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이 520D 차량 같은 경우엔 위탁거래를 요즘 많이 맡겨요. 주변에서 위탁거래 좀 해줘라. 제가 그냥 올리는 건 아니고 그러면 갖고 와서 성능을 좀 받아본 다음에 정말 차가 괜찮고 누유도 없고 뭐 사고도 없고 깔끔하면 내가 올려주겠다. 이 모델이 정말 저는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20대, 30대 층에서 실속 있고 가성비 있으면서 유지비도 괜찮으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멋을 가지고 싶다, 하체감을 느끼고 싶다, 저는 520D 무조건 추천입니다. 기변증 있는 사람들, 딜러들이 특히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기변증 고치고 싶으면 520D를 타봐라 하는 말이 있어요. 진짜로. 그만큼 520D는 타게 되면 차를 오랫동안 타요. 제 주변에서도 진짜 6개월에 한 번씩 바꾸시는 분도 520D 타더니 정말 한 3년 이상 탔습니다. 정말 성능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정말 뛰어난 차량이라고 저는 항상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이 차량 BMW 5 시리즈 520D 세단 모델입니다. 그리고 신차 출고일은 15년도 3월에 약 6,400만 원 가량 신차 출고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약 14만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 주행거리가 한 2만 한 8천, 9천 정도 탄 것 같아요. 3만 조금 안 되게 탄 것 같아요. 예, 약간은 주행거리가 있는 친구입니다. 현재 금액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얼마죠?
2,100만 원입니다.
네, 맞습니다. 2,100만 원에 저희가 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게 성능 올 양호, 미세누유 0건입니다. 그리고 사고에서도 완전 무사고, 전혀 단순 교환 자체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도 띄워놓으니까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520D 하면 또 뭐가 유명하죠?
연비.
맞습니다. 연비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16.1 평균 저희 연비가 16.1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타신 분들께서도 말씀하시는 게 거의 차이가 없다. 그만큼 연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뛰어난 차량 아닐까 싶습니다. 그전 차주분이 또 이런 M범퍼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범퍼를 튜닝했기 때문에 같은 연식대, 동연식대 모델보다 굉장히 세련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튜닝은 너무 센스 있게 잘 해놓지 않았나. 외관적인 부분에서 큰 장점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국가대표가 인증한 매물, 어떤 외관, 그리고 어떤 실내 컨디션, 어떤 엔진 가지고 있는지 다 하나씩 꼼꼼히 탁송 거래해도 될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외관 제가 하자적인 부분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예쁘게 귀엽게 튜닝을 또 해놓은 거죠. 네, 이제 M 스포츠 좀 따라하는 느낌인데, 예, 너무 귀엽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범퍼 쪽에도 하자 같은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본네트 이 색상이 다크 그레이 색상인데 좀 진하네요, 많이. 여기 약간 이렇게 군데군데 약간 까진 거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크게 뭐 하자 잡을 만큼의 문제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차량이 들어온 지 2주 정도 됐는데 이제 약간 저희 전시장의 외곽 쪽에 있는 친구여가지고 좀 먼지가 좀 쌓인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헤드램프 쪽 먼지 쌓인 거 빼고는 크게 뿌여거나 이런 부분들 보이지 않고 굉장히 훼손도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차 부분 문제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휠 기스적인 부분들 거의 안 보이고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안에 디스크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투명하고 녹도 안 슬고, 타이어는 제가 볼 때 많이 안 남았어요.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 썬팅 잘 들어가 있고 깨지거나 기스난 거나 금간 거 전혀 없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짝 쪽 단차 문제 없고요. 운전석 문짝 쪽에도 뭐 덴트해야 되는 곳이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쪽, 네, 너무 좋은 컨디션, 깨지거나 기스 같은 거 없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 썬팅 보고 있는데 썬팅 잘 들어가 있고 조금 더 진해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 썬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쪽에 이렇게 썬루프 보이시고요. 위에 루프 쪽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죠. 깔끔하고 문제되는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음새 부분들도 단차 같은 거 문제 없고, 네, 뒷문 쪽도 전혀 문제 없고, 여기 뒤횡다, 운전석 뒷문 쪽 뒤횡다에 약간 자잘한 기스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혀 문제 없고 휠 기스 같은 부분 전혀 없네요. 휠 기스는 정말 깨끗하네요. 이 모서리에 약간 있는데 이 정도는 뭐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가 그냥 당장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뒷타이어는 당장 갈기를 제가 권장할 정도로 타이어가 많이 안 남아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더 쪽 보는데 범퍼 쪽도 그렇고, 네, 문제되는 점 안 보이고 있죠. 후미등 쪽 투명하고 깨지거나 금간 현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포일러도 이렇게 센스 있게 해놨네요. 뭐 또 이제 M5로 <laughs> 이렇게 튜닝을 해놨는데 이건 좀 아쉽지 않다. <laughs> 제가 원하시면 이건 좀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520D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너무 취향 차이긴 하니까, 예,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뒤에 이런 <laughs> 섬세하게 범퍼들 자 이렇게 튜닝이 돼 있죠. 예, 범퍼들 뒤에 다 이렇게 튜닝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보시면 이게 제일 하자예요. 뒤에 이제 트렁크 쪽이 약간 까졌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책임지고 해드리는 점, 그 점 좀 참고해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멋짐의 상징 전동 트렁크가, 파워 트렁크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잘 작동하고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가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어요. 그리고 굉장히 쾌적한 수납 공간 보시면은 더럽거나 그런 부분들 전혀 없죠. 후미등 쪽 전혀 문제 없고 깨지거나 금간 현상 전혀 없고요. 조수석 뒷범퍼도 문제 없습니다. 조수석 대회렌다, 조수석 쪽 뒤 휀다도 보고 있는데 단차 같은 부분들도 일정하고 문제되는 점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조수석 뒷바퀴 휠을 보면은 여기서 all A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마치 이제 100점 받아야 되는데 문제 하나 틀린 것처럼 모서리 쪽에 약간은 기스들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판도 괜찮고 썬팅, 뒷문 쪽 썬팅도 지금 잘 들어가 있고 썬팅에 뭐 찢어지거나 뜬 거 전혀 없죠. 사이드미러 쪽도 굉장히 반질반질하고 문제 없고, 창문 오케이 합격, 문짝도 네, 기스 같은 부분들 보이지 않습니다. 자, 조수석 앞펜다 보겠습니다. 단차 문제 없고요. 외판적인 곳에서도 문제 전혀 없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보시면은 약간 슬림이 있는 기스가 약간 있습니다. 자, 조수석 바퀴 보겠습니다. 휠 제일 깨끗해요. 지금 네 짝 중에 제일 깨끗하네요. 휠이랑 안에 라이닝도 디스크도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쪽 헤드램프도 금가거나 깨지거나 그런 것도 안 보이고, 범퍼도 괜찮고 본네트도 괜찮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외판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B 플러스 정도 줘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자, 여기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 작동도 잘 하고 있고요. 네 자리 모두 오토 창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밑에 보시면 메모리얼 시트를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지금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 이 블랙과 브라운의 실내 디스플레이 조화 아주 좋습니다. 오토 기어봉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정말 운전할 때 이 재미가 남자의 <laughs> 마음을 뜨겁게 하는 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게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타보신 분들은 공감할 거예요. 이제 운전하는 약간 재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크루즈 모드 설정할 수 있고 블루투스 리모컨 설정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 이쪽 보시면 버튼 시동, 도어락 잠금 해제 장치가 이 가운데에 있는 점, 비상 깜빡이 밑에 있는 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듀얼로 이렇게 안에 통풍 시설을 관리할 수 있게끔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이렇게 양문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잘 나오고 있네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전자파킹 잘 되고 있네요. 전자파킹 들어가 있고 전방감지기도 들어가 있고 나머지 디스플레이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썬루프, 이 비싼 옵션이기 때문에 또 봐야겠죠. 썬루프도 이렇게 정말 깔끔히 잘 작동되고 있어요. 천장은 지금 봤을 때 굉장히 상태가 좋죠. 금연 차량으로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브라운 시트 너무 색감이 너무 좋죠. 조수석도 그렇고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내부는 A 줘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뒷자리 보시면 그렇게 열선 시트, 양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는 제가 봤을 때 제 점수는 A, 실내 상태는 아주 A급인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엔진 ASMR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인 거 이해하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들으실 때 규칙적인 사운드가 나는지 중간중간 이질감 나는 사운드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양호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엔진룸은 거짓말치고 저희가 따로 상품한 거 없어요. 그냥 그대로 가지고 온 겁니다. 관리가 잘 된 친구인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미세누유 한 건 없이 올 양호 받은 친구인 만큼 엔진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실외에서는 B 플러스 드릴 것 같고, 실내는 그래도 제가 볼 때 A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정말 가성비와 실속성을 모두 갖춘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금액 같은 경우가 일단 신차가의 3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의 많이 올 것 같은데요. 편하게 뭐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자세히 알려드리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으셨거나 도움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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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하네요. 근데 왜 이렇게 뭐가 없네요, 이 차량은. 그전 차주분이 뭐 다 빼가셨나 봐요. 예, 알뜰살뜰 하신지 <laughs> 모르겠는데 친구 전 차주가 가져가지 않았을까. 예, 뭐 다 빼가셨어요. 짐 같은 거. 네, 다 빼가셨네.